우리 삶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부동산 서비스. 하지만 무수히 많은 서비스로 인해 이용이 막막하고 불편하셨던 적 있으셨죠? 다양한 부동산 서비스를 간편하게 이용하는 방법. 우수 부동산 서비스 사업자 인증제도를 소개합니다. 부동산의 핵심 서비스는 총 아홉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데요. 우수 부동산 서비스 사업자 인증이란 핵심 부동산 서비스뿐만 아니라 부동산 관련 서비스를 연계하여 제공하는 사업자 중에서 보다 전문적이고 안전한 사업자를 발굴하는 제도입니다. 우수 부동산 서비스 사업자 인증을 통해 국민은 더 우수한 서비스를 간편하게 제공받을 수 있으며 사업자는 다양한 혜택과 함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데요. 새집 마련이 필요한 사회 초년생이나 신혼부부의 경우 중개 서비스는 물론 대출, 이사, 인테리어 공사 등 부동산 관련 서비스를 간편하고 합리적으로 이용할 수 있으며 서비스 과정 중 불편사항이 발생했다면 핵심 사업자를 통해 지속적으로 관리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분양업자나 임대업자 역시 핵심 서비스는 물론 세무, 관리, 홍보와 같은 연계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받으며 비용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수 부동산 서비스 인증 사업자는 어떤 기준으로 선정될까요? 인증을 받고 싶은 부동산 종합서비스 등록 사업자는 인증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한 후 온라인을 통해 수시로 인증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신청 후 인증 심사를 받기 위해선 일정의 수수료가 필요하며 매달 진행되는 인증 심사에서 일정 요건을 충족한 사업자만이 최종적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증의 유효기간은 없으나 이 년마다 인증 점검을 통해 서비스 품질의 유지 여부를 확인함으로써 인증사업자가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관리합니다. 우수 부동산 서비스 사업자 인증을 받으면 어떤 혜택이 주어질까요? 인증을 받은 사업자는 공통적으로 인증마크를 사용하여 소비자가 믿을 수 있는 기업 이미지를 만들 수 있으며 국가지방자치단체 또는 공공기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에게는 다양한 정보와 간편한 서비스를, 사업자에게는 지원 혜택과 경쟁력 강화를, 우수 부동산 서비스 사업자 인증으로 편리하고 안전한 부동산 서비스를 이용하세요.